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삼 일 아침입니다. 비트마인 차트만 볼게요. 어떤 회사인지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거니까. 비, 비엠엔알이 있고 비엠엔지가 있죠. 어, 요거는 두 배 레버리지고 요거는 한 배짜리입니다. 비트코인이 좋을 때는 예, 뭐 급등하겠죠. 비트마인, 비트마인 잠깐만요. 네, 비트마인. 예, 디지털 화폐 채굴 하드웨어 분야의 글로벌 리더, 주문형 반도체 칩을 설계하고 비트코인 채굴기 앤트마이너를 제조하는 중국 기업입니다. 사실 못 믿을 중국 기업이네요. 예, 채굴기 제조한다. 비트코인 채굴에 특화된 고성능 에이직 칩과 이를 탑재한 앤트마이너 시리즈를 주력 제품. 채굴 풀 운영 뭐 이렇게 뭐 있는데, 최근에 이더리움 포함한 암호, 암호화폐를 대규모로 매입하여 전략자산으로 보유하고 관련 기술 기업에도 투자하고 있다. 음, 지피유 방식보다 월등히 뛰어난 에이직 채굴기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여 시장을 선도하였다. 또 있네요. 투자 유치, 페이팔 공동 창업자 피터 틸, 아크 인베스트먼트 씨이오 캐시 우드 등 저명한 기관 투자자들의 지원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laughs> 예, 항상 화려하죠, 수식이. 근데 요때, 예, 칠월 달에 고점 찍고 지지부진한 횡보를, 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오일선에 올라타면 조금 먹을 수 있죠. 예. 지금은, 예, 크게 보면은, 예, 횡보하는 흐름입니다. 지금, 예, 비트코인도 뭐 내렸겠죠, 보나마나. 예, 비트코인이 내리면 얘도 내립니다. 다음에 여기 이십사 달러 찍고, 예, 어떻게 보면 약간 쌍바닥 모습이죠. 예, 여기하고 쌍바닥 모습입니다. 여기 약간 여기에 더 깊은 것 같아요. 주봉으로 보면 뭐 보이겠죠. 예. 일봉으로 볼까요? 자, 오늘 얘가 나스닥이 하락되면 얘도 하락해요. 그리고 원래 비트코인이 먼저 하락하고 나스닥이 요즘은 뒤늦게 따라가는데, 비트코인은 뭐 탄광 속의 카나리아라나요? 비트코인이 하락한다. 그러면 이건 나스닥 머지않아 하락한다. 그런 말이 있는데, 예, 오늘 십이월 십이일 미국 날짜로 십이월 십이일 날 폭락이 있었습니다. 폭락이지 뭐 이죠. 아, 폭락은 아니네. 큐큐큐로 치면은 폭락은 아니고 좀 하락했네요. 예, 일 점 구일 퍼센트밖에 하락하지 않았네. 하락 전환됐습니다. 예, 근데 다음 주에는 폭락할 것 같아요. 살짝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예, 절대로 이 헤드앤숄더 패턴을 벗어나지 못하는 걸로 봐서. 예, 비트코인도 하락합니다. 이렇게 하락 전환됐어요. 이렇게 하락 전환됐어요. 추세가 꺾였어, 꺾였어. 여기 보면은 음양이면 상방이잖아요. 예, 음양이면 결국 상방이에요. 여기, 여기 도지가 변곡 캔들이고, 그 여기는 이제 양음이에요. 양음. 양음이면 이제 하락. 요 몸통의 길이만큼, 요 몸통의 길이만큼 내려오면 하락이에요. 근데, 예, 근데 하락하긴 하는데 이십사 점 삼삼 달러 여기를, 여기죠, 여기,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다시 또 횡보하는 흐름으로 다시 갑니다. 그래서 지금 뭐 사실 뭐 저는 뭐 <laughs> 예, 이런 경우는 전저점 이탈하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예, 오십 퍼센트라도 매도하고 기다리는 게 맞아요. 전저점 이십사 점 삼삼 달러를 지금으로 봐서는 이탈할 것 같지 않은데 혹시라도 예, 이탈할 수도 있어요. 이탈하다가 다시 반등 나오면 그때 나머지 금액으로 절반 매수하는 게 낫지. 이거, 이거 하락 전환됐어요. 근데 비트마인 또 두 배를 또 들고 계신 분들 완전 지금 완전 십팔 퍼센트 녹아가지고 아주 멘붕이 왔을 것 같아. 변동폭이 크죠. 삼 달러에서 여기, 여기 얼마야 고가. 팔 달러 가면은 두 배 이상 올랐잖아요. 어, 완전 여기까지, 예, 들고 있었다면 뭐 두 배 먹었다. 두 배는 아니어도 뭐, 어? 두 배. 음, 막 오십 퍼센트라도 먹었다 그러면 대박이죠. 근데 보세요. 요, 요 부분 여기 이 칠 달러에 사가지고 오 달러 됐다 그러면 얼마야? 예? 이십 퍼센트 이상 돈 삭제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 삼 점 삼 달러 이하로도 내려갈 수도 있다는 거지. 이거 우리가 예측은 뭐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아 이거 내려가지 않을 확률이 커 하지만 과연 그럴지 정확히 모른다는 거죠. 우리가 예측대로 되나요? 또 안 내려갈 수도 있어요. 안 내려가고 다시 또 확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팔지 말고 절반 팔아야 하는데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음 글쎄 거래량이 많지 않은 걸로 봐서는 글쎄 내려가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알쏭달쏭한 게 주식이긴 해요. 근데 저라면 예, 하락할 때는 절반 팔고 기다린다. 기다려야 돼. 어디까지 하락할지 모르니까. 응?
음, 굉장히 고통스럽죠. 음, 주식은 원래 고통스러워요. 고통 없이 얻는 수익은 없습니다. 음, 도박도 <laughs> 마찬가지죠. 뭐. 경지에 이르지 않으면 돈 따기 힘들고요. 대부분의 서민들이 왜 힘들어도 노력하면서 사는, 자기 그 노동력을 파면서 살 수밖에 없냐. 대박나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 이것도 행운이 작용해야 하는 거지. 비트마인 일단 하락할 때는 절반 매도하고 기다린다. 이상입니다.